매뉴얼, 매뉴얼도 예쁘다. 야, 잠깐만. 이 매뉴얼을 우리도 좀 약간 보고 따라해야 돼. 우리 매뉴얼 만들어야 되니까. 예쁘다, 이거. 매뉴얼 진짜 예쁘다. 매뉴얼 딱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laughs>
잡아당기면 되는데?
오, 와, 멋지다.
우와. 개통은 어떻게 해요?
뭐 쓴 대로
그냥 온라인으로 하면 돼요?
맞네? 어. 인터넷에 한 번도 안 사봤지?
네.
애플하고 저기 구글 거보다 훨씬 나은 게 매뉴얼이 이쁘다.
열기가
얇기는
조금 두껍구나.
좀 두껍네.
지원은 이제 덜.
지원은 이제
<laughs>
어쩔 수 없이 업데이트 할 때는 확인용으로 해야 돼. 이게 끝이야? 더 나와야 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짜증나네.
아,
우와, 멋있다.
나한테 거구나. 배터리에다가
아, DMB 되지. 아.
DMB가 장점이지.
야, 참. 우리나라는 DMB가 돼야 될 것 같아, 진짜. 사람들이.
그래도 네.
포장하기도 진짜 멋지다.
조립해야 되네.
아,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그냥 붙어서 나오는 거네. 그냥 같이 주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줘? 이건 뭐야? 자동 차량에서?
차량용 충전
우와, 참. 야, 얘들 신경 많이 썼다.
예약 판매하는 사람한테만 주는 건가요?
그런 걸로
야, 얘네 매뉴얼 멋지다.
필요 없는 놈이었네.
<laughs> 그래도 봐야 돼. 숨어있는 기능까지 꼭꼭 쓰려면 다 봐야 돼.
다 왔구나. 크랩을 조립해야겠다.
멋지다, 진짜.
유심칩.
유심칩 하다.
오, 왔어?
예.
모토로이!
카드랑 같이 왔네.
카드 아니야.
카드가 아니라 저기 딱 뜯으면 유심 카드.
이거 뜯어야 돼.
아.
유심. 이게 모토로이야?
모토로이 어디 있어?
오, 얇네요? 오, 되게 얇다. 아, 배터리 그치?
그래도 두꺼워요, 얘보다는.
넥서스 없고.
어? 옴니아보다 얇은 것 같은데?
옴니랑 비슷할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응? 이쁜데? <laughs>
아, 이거 있어가지고 별로 안 예쁜 줄 알았더니.
야, 개통시켜도 내일 잠깐 빌려줘야 되는데.
뭐지?
<laughs> 모토로라 할 때.
아.
음.